자, 다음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 값의 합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이 차 함수 이것의 식과 x축의 식 y는 영, 요거 두 개를 연립을 해서 만들어내는 이 차 방정식에서 x를 구해보면 x가 하나밖에 안 구해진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나겠지. 그럼 이 차 방정식에서 x가 하나밖에 안 구해진다는 얘기는 중근을 갖는다가 되겠고요. 그럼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려면은 판별식을 써서 판별식이 영이 되면 되겠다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판별식을 구할 건데 x계수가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을 쓰자라는 거죠. 그러면 x b'는 a가 되겠고요. b' 제곱 마이너스 ac 하시면은 자, 이렇게 나옵니다. 얘가 얼마? 영이다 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다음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풀어주면 a가 구해질 건데 그것들을 더하여라 라고 했기 때문에 물론 a를 구하고 더하셔도 되겠지만 다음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근을 더하여라 하기 때문에 얘를 가지고 이제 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신다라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일이 돼서 두 근의 합이 일이다 라는 것을 두 근을 구하지 않고도 구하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. 이 문제는 두 근을 구하기 쉬우니까 구해서 더하셔도 되는데 예, 어떨 때는 예, 두 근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. 그렇죠? 어쩔 수 없이 근의 공식을 써야 될 때가 그렇다는 거죠. 그럴 경우에는 두 근을 구한 다음에 더할 시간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문제를 이제 끝내시게 되면 훨씬 더 빠르게 문제를 진행할 수 있다가 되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